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랙 감성으로 멋지게 꾸며진 업무용 PC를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업무용 PC라고 해도 화려한 튜닝 포인트를 놓치고 싶지 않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 이번 고객님도 마찬가지신데요. 고객님과 카카오톡 1대1 상담을 통해서 사용하시는 프로그램 사양에 맞는 모든 하드웨어를 선정하고 이렇게 멋지게 조립과 세팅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고객님의 화려한 업무용 PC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CPU는 AMD RYZEN 7 9700X입니다. 역시 게임이 목적이 아니시기 때문에 고객님의 사용 용도에 맞는 CPU로 선택을 했습니다. 마더보드는 기가바이트의 B650 어로스 엘리트 AX V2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메모리는 G스킬의 립조스 M5 RGB 블랙 모델이고요. 32기가 2개, 총 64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역시 업무 용도로 사용하시는 목적으로 큰 용량의 메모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갤라즈 GeForce RTX 5070 EX 게이머 블랙 OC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번 시스템에서 선택하신 케이스의 경우 기본으로 riser 케이블이 적용되어 그래픽카드를 수직으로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화려한 튜닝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이 갤럭시 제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역시 화려하죠. 저장 장치는 솔리다임의 P44 프로 1TB NVMe M.2 SSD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안텍의 GSK 850W 블랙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는 하이트의 Y60 블랙 모델입니다. 앞서서 설명드렸듯이 기본 구성인 riser 케이블을 사용해서 그래픽카드가 수직으로 장착되는 케이스고요. 독특한 디자인으로 튜닝 PC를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인기가 많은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ARGB LED 기능이 들어간 LED strap을 장착해드렸습니다. 기본 power supply 케이블에 커버 형식으로 장착되는 구조로 저렴한 가격으로 LED 튜닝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화려한 PC 구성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아이템이죠.
CPU 냉각을 위한 일체형 수냉 쿨러는 다크플래시의 네뷸라 DN360S ARGB 블랙 모델을 케이스 상단으로 장착해드렸고요. 이 라디에이터 냉각을 위한 냉각팬과 두 개의 측면 팬, 후면 배기팬까지 적용된 모든 냉각팬은 안텍의 네오프리즘 T3120 PWM ARGB 제품으로 깔맞춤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냉각팬 테두리로 둥글게 LED가 점등되는 제품으로 깔끔한 디자인의 냉각팬이죠. 마지막으로 이번 시스템 내부의 모든 LED 색상은 기가바이트의 RGB 퓨전이라는 LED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ED 색상으로 언제든지 손쉬운 제어가 한방에 가능하도록 세팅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려한 LED가 가득한 블랙 감성의 업무용 PC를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PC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1대1 상담을 통해서 자세한 견적 상담도 언제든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PSIONIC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